여러분, 이것은요, 어, 곤드레 삶은 거하고 취나물 삶은 거하고 냉동해서 택배가 된답니다.
엄나, 엄나무 순도 있고,
엄나무순도 있어요? 이래갖고 그러면 이거 한 팩이 얼마예요?
곰, 곰치도 있고, 요거는 곤드레는 만 오천 원.
얼마씩인데 이거는? 응. 곤드레는 만 오천 원.
중량에 따라서 차이가 나.
아, 그래요? 일단은 여러분, 그, 이거는요, 저기 중량에 따라 가격이, 어, 좌우가 되니까요. 이렇게 전화번호 있죠? 전화번호로 제가요, 이렇게 드릴 테니까요. 문의를 해보십시오. 왜 그러냐면, 곤드레 삶은 것을요, 냉동하신 걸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. 취나물도 있고요, 엄나무순도 있고요, 곤드레 삶은 거 냉동을 원하시는 분은요, 이렇게 택배를 하시면 됩니다. 문의 한번 해보십시오.